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여 기쁨과 감사의 마음으로 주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저희의 삶 속에 베푸신 수많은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입술의 고백과 정성의 예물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들녘의 곡식이 익어가듯 저희의 삶 속에서도 믿음의 열매와 감사의 열매가 맺히게 하신 주님, 눈물로 씨를 뿌리게 하시고 감사로 단을 거두게 하신 그 손길을 찬양합니다. 주님, 추수감사주일은 단지 풍요의 계절을 기념하는 날이 아니라 지난날의 모든 여정 속에 함께하신 주님의 손길을 기억하고 영혼의 추수를 감사하는 날임을 고백합니다. 비록 때로는 부족함과 연약함 속에 지냈을지라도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으로 이루어 주신 주님의 은혜를 찬송합니다. 이제 한 해의 끝자락에서 저희의 뜻과 계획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완전한 뜻을 신뢰하며 담대히 나아가길 원합니다. 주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믿음을 주시고 감사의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신실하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특별히 다음 세대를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이 시대의 어린이와 청소년, 청년들이 세상의 혼란과 유혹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게 서게 하시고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리는 세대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이들을 말씀과 사랑으로 양육하며 다음 세대가 예배의 자리에서 주님을 뜨겁게 만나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운 일꾼으로 자라가게 하옵소서. 연약한 저희가 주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주의 사자를 통하여 들려주실 생명의 말씀을 겸손히 듣게 하시고 그 말씀으로 위로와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찬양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성가대의 찬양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그 찬양이 사랑의 고백이 되어 향기로운 예배로 올려지게 하옵소서. 차가워진 계절 속에 연로하신 성도님들과 어린 자녀들을 주의 날개 아래 보호하여 주시고 모든 성도들이 강건함 속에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오늘의 어려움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소망의 주님을 바라보며 기도와 예배의 자리에서 승리하는 믿음의 공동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후에 있을 찬양 집회 가운데에도 함께하여 주시고 아름다운 찬양을 통해 주님을 뜨겁게 만나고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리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